안녕하세요. 양업고등학교 교사 이선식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양업의 산 중턱에 있는 닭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닭 울타리는 산책로 마지막에 있거든요. 다 같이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얘들아 나와 있니? <laughs> 어우, 소리 질러. 잠깐만. 오. 네. 얘들아, 너희가 소개해. 인터뷰 좀 하자. 당신은 언제부터 여기서 살았습니까? 왜 도망가? 야, 어디가? 어디가 대장 같은데? 언제부터 살았어요? 에? 대답하기 싫다고? 예, 다른 그러면 대장을 찾아보도록 할게요. 대부분이 암탉이 많고요. 알을 낳는 수탉이 몇 마리 있습니다. 저기 원래 여기 터줏대감인 수탉이 있네요. 원래 가장 오래 살았던, 어디가? 얘야, 어디가 인터뷰해야지. 뒤에, 어우, 뭐냐? 너 왜 왔냐? 아까 막 도망가더니만 날 공격하려고 다시 왔니? 요 검은 애는 아마 새로운 아이 같습니다. 예. 저를 공격하려다가, 원래 이렇게 오랫동안, 작년? 재작년? 하여튼 오랫동안 이렇게 있던 저 수탉입니다. 수탉 친구가 대장 노릇을 하고 있었는데요. 새로운 수탉이 와서 아마 얘가 위협을 느끼는, 야, 그만 와. 야, 너 왜 자꾸 와? 대략 정확히 세보진 않았는데요. 한 열 몇 마리 될 것 같습니다. 닭들이 하도 먹어서 여기가 바닥이 깔끔하네요. 원래 풀도 나고 해야 되는데. 자, 이제 닭들이 낳은 알들을 보러 갈게요. 얘들아 좀 나와 줄래? <laughs> 오씨, 야! 너 공격하려고 그래? 깜짝 놀랐네. 아까 수탉이 그 검은색 수탉 있죠? 저를 공격하려고 하고 있어요. 여기 알들이 있나 한번 볼게요. 알이 있다. 우와, 세 개의 알을 낳네요. 오씨. 이거는 너무 지저분해서 영상에 보시는 여러분들이 불쾌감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자세히는 못 갈 것 같습니다. 오, 안 되겠다. 도망가야겠다. 요 아이가 대장인 것 같아요. 오. 그래서 겁나서 여기까지 양업의 닭장 닭들 소개를 마치도록 할게요. 얘들아 안녕. 인사해줘. 나 갈 거야.